한 번에 합격 해커스.
일단 저희 암기장 강의에 들어오신, 그러니까 삼 학년 이상 되는 분들, 내년에 십삼 회 시험 보셔야 되는 분들은 지금 암기장 강의를 저랑 함께 듣는다라고 하면 일 년 동안 암기장 회독은 뭐 정확하게는 팔 개월 이백삼십 일 동안 회독은 오 회독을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백 번 양보해서 최소한 삼, 사 회독은 되어야 된다. 제가 수업 시간에 자주 강조를 드리겠지만 팔 개월 시험이 남은 시점에서 한 번 볼 책 또는 두 번 정도 볼 책은 아무리 좋은 책이라도 처음부터 잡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즉, 한두 번 볼 책은 안 본 거나 마찬가지다. 팔 개월 동안 한두 번 본 책은 안 본 거나 마찬가지라니까요. 아, 물론 재학생들은 상황 구조가 좀 다릅니다. 그 친구들은 뭐 아직까지 그 다음에 또 시험 준비할 시간적인 여력이 있기 때문에. 그러나 당장에 팔 개월 만에 시험을 쳐야 되는 친구들은 결국은 시험장에 가서 내가 읽었던 그 텍스트가 선택형 사례형으로 현출되거나 정답을 오지선다에서 정확하게 맞추려면 우리가 과학적으로 증명된 회독수가 최소 삼, 사 회독이에요. 최소. 그러면 기본적으로 목표는 사 회독 내지 오 회독을 한다라는 목표를 가져야 된다. 물론 똑같은 책을 똑같은 방식으로 사 회독, 오 회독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. 일단은 눈도장 찍는 게 일 차적으로 수업 듣고 집에 가서 복습하고, 관리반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부터 시험 보면서 다시 암기장으로 돌아와서 체크하고 요런 형태로. 그래서 처음에는 진도별로 보겠죠. 또 그 다음에는 문제 풀면서 다시 또 암기장 보겠죠. 그 다음엔 또 발췌독해서도 보겠죠. 요런 형태로 같은 텍스트를 다른 패턴으로 확인하는 작업이 기본적으로는 다섯 회독이 돼야 답안지에 정확하게 쟁점 누락이 안 되고 오지선다에서 어, 한 번쯤 본 건데 정확한 내용이 기억이 안 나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게 그만큼 팔 개월 만에 최소한 삼, 사 회독 한다는 게 여러분들이 말이 삼, 사 회독이지 분명히 쉽지 않습니다. 이거는 강사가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동시에 여러분들의 절대적인 시간 투자가 반드시 필요하다. 아시겠죠? 그래서 가장 여러분이 하지 말아야 될 짓은 요번 십이회 딱 이 주잖아요. 이 주 만에 지금 재산법 다 끝냅니다. 근데 요때 보고 그 다음에 다음부터는 암기장을 뭐 발췌독 한두 번 할 정도로 볼 예정이라면 그냥 지금 수업 듣지 말고 뭐 여러분이 다른 계획표를 짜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요 암기장 강의를 수업을 들으면서 소화력을 극대화한 상태에서 이게 이제 이 실제로 답안지나 또는 이 오지선다에서 어떻게 정확하게 정답을 맞출 수 있느냐, 전체적인 계획표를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 강의 계획서 첫 페이지에 보시면 거기에 쭉 해서 그 십삼 회 변호사시험 대비 윤동환 민사법 연간 계획 및 강의 특징 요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잖아요. 예, 거기에 먼저 보시면 일단 일 차적으로 저희 그 거의 대부분 학원 스케줄이 그렇긴 하지만은 지금 해커스 변호사 우리 암기장 단권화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 육모 전까지 암기장을 다 단권화 하잖아요. 그래서 민법 같은 경우 이 주 만에 지금 단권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관리반 친구들은 다음부터 이제 이 실전적으로 이게 선택형, 사례형, 또 주말에는 기록형을 계속 써보게 될 텐데, 일단 오늘 수업을 들으면서 아, 저 쟁점 구조가 요렇게 저렇게 이렇게 연결되는구나. 특히 민법은 이제 구조와 체계화 작업이 중요하니까 그걸 통해서 일 차적으로 중요한 판례 법리를 소화한 다음, 그 다음에 가능한 한 복습은 저녁 시간에 다 끝냅니다. 통상적으로 이제 한 삼사십 페이지 정도가 진도가 나갈 텐데, 물론 한 두 시간, 세 시간 저녁 시간에 공부를 하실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요때 삼사십 페이지를 자기가 다 읽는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뭐 어떤 학생들은 속독해서 빠르게 소화하는 친구들도 있고, 예, 조금 이게 소화력이 늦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건 뭐 본인의 역량이니까 빨리 소화할 수 있는 친구들은 빨리 끝낼 수 있고, 조금 소화력이 늦은 친구들은 한 시간이라도 더 공부하셔야 돼요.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저녁 시간까지 마무리를 하셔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오전 시간에는 이제 기본적인 실전 연습을 하셔야 된다고. 그게 이제 관리반 친구들은 학원에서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 계속 시험을 볼 것이고, 예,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객관식 문제집이나 주관식 사례집을 통해 오전 시간에는 간단하게 내가 강의 듣고 저녁에 단권화 한 부분에 대해서 실전 연습을 짧게라도 일순환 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팔 개월 만에 뭔가 이 성과물이 나올 수 있으니까. 근데 할 때 예를 들어 여기 계신 분은 지금 상당수 다 관리반에 소속이 돼 계시잖아요. 그러면 아무래도 지금은 막 갑자기 막 이 두세 달 놀다가 막 하루에 막 열 시간 이상씩 자리에 앉아서 공부하는 게 쉽지는 않을 거고, 일단 오, 요번 주는 전체적으로 워밍업 하는 시간으로 하시면서 이제 다음 주 저희 관리반은 오전에 시험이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월수 선택형, 화목 이제 아, 화금, 사례형 이렇게 시험을 보실 때 원칙적으로 제가 나중에 그 관리반 오티 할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관리반에 나가는 자료 차고 넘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원칙적으로 버리는 자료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 선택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 회부터 십이 회까지 변시 기출 일 순환이 이제 우리 기출 중심으로 문제가 제공이 되는데, 그 문제를 이제 우리가 강의 듣고 저녁에 복습하고 그 다음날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겠죠. 오전에 이제 선택형 시험을 스무 문제 보잖아요. 그럼 그 스무 문제 보고 나면 뭐 스무 문제 중에 예를 들어 이, 어, 오지면은 딱 백 개 지문이잖아. 백 개 지문 중에 내가 팔십 개 지문은 두 번 다시 나오더라도 틀리지 않는다. 이런 것들은 밑에 해설지 볼 필요도 없어요.
그러면 백 개 지문 중에서 틀린 그 스무 개 지문만 여러분들이 해, 거기 해설지에 나와 있는 거 체크하는데, 어? 내가 분명히 이거 저번 주에 읽었던 지문인데 요번에 틀렸네? 그러면 암기장으로 돌아와 가지고 내가 틀린 그 표현 있잖아요. 바꾼 표현, 그것들을 파란색으로 또는 뭐, 뭐 여러분들이 정해진 그 색깔 펜으로 간단하게 표시 정도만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례형을 화금해 보잖아요. 사례형으로 보는데 윤동환 강사가 이제 주로 이제 암기장 강의는 이 선사기가 동시에 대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예비순환 같이 뭐 진도별로 차분하게 가는 게 아니잖아요. 어차피 민총이 채권법, 물권법 쭉 다 연결이 되니까 그걸 저희가 통합적으로 제가 맛을 보여드릴 텐데, 분명 윤동환 강사가 뭐 오늘 권리남용 같으면 쟁점 구조가 요렇게 요렇게 되니까 특히 요 쟁점에서는 요 쟁점이 누락되지 않도록 주의하라, 쟁점 누락을 주의하라 라고 말로 들었고 책으로 읽었는데 막상 문제를 풀어보니까 또 쟁점을 누락하는 거야. 그런 것들은 본인이 여기다가 다른 색깔 펜으로 표시를 해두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결국 사례형에서 논거가 관건이거든. 근데 그 논거가 지금 빠져있다. 내가 분명히 저번 주에 봤거나 이틀 전에 봤는데 논거가 빠져있다. 그 빠진 논거 다음번에 또 못 쓸 거예요. 그것들을 색깔 펜으로 표시해 두라고. 그게 단권화 작업이에요. 원칙적으로 암기장은 꼭 필요한 내용들이 필요한 만큼 전문가가 여기에 딱 집어넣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 뭔가 가피를 많이 할 생각을 버리시는 게 좋아요. 어? 법전형 모의고사를 봤는데 암기장이 없네. 그걸 또 막 필기를 해놓는다고. 그럴 거면 왜 암기장을 봐? 그냥 기본서를 보지. 그렇게 해가지고는 단권화가 팔 개월 만에 안 된다니까요. 네다섯 번 만에 못 봐요. 뭘 여기다 막 정리할 생각을 하면. 결론적으로 지금 팔 개월 남은 시점에서의 단권화는 내가 받고 수업까지 들었는데 내가 놓친 것들만 체크해 두면 돼요. 그게 단권화지. 암기장에 빠진 내용을 적어 넣는 게 단권화가 아니야. 그 빠진 내용 적어 넣을 것 같으면 진짜로 기본서 보는 게 오히려 더 속도감 난다니까요. 그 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. 물론 여러분 수험생 입장에서 불안하죠. 내가 풀었는 게 암기장에 없다 그러면 불안할 수는 있지만 제가 단언컨대 암기장 이 내용만 소화되시면 제 기준에서는 민법 백 점 맞는 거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정말로 그러한지는 제가 나중에 증명을 해드릴게요. 그래서 전체적인 방향은 첫째, 일단 요번 암기장 순환을 따라오시는 분들은 육모 전에 이 주 동안 온 힘 다해서 일 차적으로 내가 중요한 내용, 판례, 법리를 강의를 통해서 소화하고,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간단하게라도 아주 핵심적인 기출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바로 직전에 배운 내용인데 틀린 내용들을 분명히 다시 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선택형과 사례형의 색깔펜을 달리 하셔서 아주 가볍게, 그 이 시간이 많이 걸리면 절대 안 됩니다. 제가 오전 시간에 다 끝내야 되는 기본 구조, 오후에 강의, 저녁에 혼자 책 보고 그 다음에 오전에 실전 연습하면서 체크, 요거를 딱 이 주 동안 하는 거예요. 민법 같은 경우에. 아시겠죠? 요게 기본적으로 이 회독 정도 되는 과정이고요.